오늘 저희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유튜브 채널 케노시스의 성서인문학 강의 십계명을 통해 본 계약법 스물두 번째 영상 녹취록의 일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계명의 대미를 장식한다고 할 수 있는 어, 제십 계명 탐내지 말라에 대해 좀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마지막 계명이죠.
이게 언뜻 들으면 그냥 개인적인 욕심, 뭐 그런 걸 경계하라는 도덕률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죠. 보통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근데 이 자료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면에 고대 사회의 아주 치열한 현실을 반영하는 뭐랄까 계약법으로서의 훨씬 더 깊고 강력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주장합니다.
네, 계약법 관점에서 보는 거죠.
특히 지난번 제구 계명, 그 거짓 증언 금지가 실제로는 거짓된 가르침, 특히 종교적 사기를 경계하라는 아주 강력한 의미였던 점을 생각해보면
그렇죠. 연결되는 부분이 있겠죠?
네, 이 마지막 계명이 그것과 어떻게 또 맞물리는지 그걸 살펴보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이 흥미로운 해석을 담은 자료 속으로 한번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지난 시간 제구 계명 논의를 잠깐 복귀해 보면요. 핵심은 이제 단순히 거짓말하지 마라 이게 아니었잖아요.
네, 그 차원을 넘어섰죠.
사회를 병들게 하는, 특히 그 종교의 이름을 딱 내걸고 하는 그런 거짓 가르침, 거기에 속지 마라. 그리고 진실이 통하는 세상을 만들어라. 이런 준엄한 요구였죠.
음, 거짓말을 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었다는 거네요.
그렇죠. 중요한 건 거짓말을 안 하는 그런 소극적인 태도를 넘어서 거짓을 딱 간파해내는 분별력, 뭐랄까 똑똑함을 갖추라는 거였어요.
아, 똑똑함이요?
네, 자료에서도 아주 날카롭게 지적했는데 인류 역사가 거의 뭐 기만적인 종교 사기의 역사랑 같이 간다. 이렇게까지 말할 정도로.
와, 그렇게까지요?
네, 그만큼 이 문제가 아주 뿌리 깊고 심각했다는 강한 비판이 담겨 있었죠.
그러니까 거짓 가르침을 분별하는 지혜, 그게 구계명의 핵심이었다면 이제 마지막 십 계명, 탐내지 말라를 직접 봐야겠네요.
네, 그렇죠.
신명기 오 장 이십일 절 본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신명기 본문이죠.
이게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십 계명이랑 비교해보면 어, 신명기에서는 밭이 추가됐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네 이웃의 모든 소유라고 좀 포괄적으로 덧붙였네요.
맞아요. 차이가 있죠.
그리고 순서도 좀 달라요. 아내를 집보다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네, 그 순서 변경이 중요합니다.
뭔가 출애굽기 버전보다 내용을 더 구체화하고 어, 강조하려는 의도가 좀 엿보이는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신명기 본문이 더 상세하고 그 강조점도 다르죠. 근데 여기서 생각해 볼 게 탐심, 그러니까 탐내는 마음 자체는 사실 내면의 문제잖아요.
그렇죠. 마음속 생각이니까요.
내 마음속으로 뭘 탐냈는지 아닌지를 법으로 증명하고 처벌한다는 건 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렇죠. 증거가 없으니까.
네, 그런 점에서 보면 이 계명은 어떤 외적인 행위를 딱 규제하는 법률 조항이라기보다는 그 근원이 되는 인간 내면의 윤리, 도덕적인 자세를 문제 삼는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는 거죠.
근데 자료에서 또 흥미로운 점을 하나 짚고 넘어가는데요. 예수님이 다른 계명들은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시면서 재해석하고 그러셨잖아요.
네, 산상수훈 같은 데서요.
근데 이 탐심에 대해서는 그렇게 직접적으로 재해석하거나 부연 설명한 기록을 찾기가 좀 어렵다는 거예요.
음, 그 점이 특이하죠?
하지만 예수님의 다른 계명 해석 방식을 보면 보통 하지 말라라는 금지 명령을 하라라는 아주 적극적인 행동 명령으로 전환하시는 패턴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경향이 있죠.
그걸 한번 적용해 볼 수는 있겠네요. 그러니까 만약 예수님이 이 계명을 다루셨다면 어떤 방향으로 말씀하셨을까? 이렇게 추론해 보는 거죠.
바로 그 관점입니다. 탐내지 말라는 그 소극적인 금지를 하라는 적극적인 명령으로 한번 바꾸어 생각해보면 그 의미가 정말 가히 혁명적으로 변모합니다.
혁명적이요? 어떻게요?
예를 들어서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는 명령 있잖아요.
네.
이게 단순히 남의 좋은 집 보고 부러워하거나 뭐 욕심내지 말라 이런 소극적인 의미로 훨씬 뛰어넘는다는 거죠.
훨씬 뛰어넘는다.
네, 이 자료의 해석에 따르면 이건 만약 집 없는 이웃이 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어라 는 정말 대단히 능동적이고 강력한 사회적 책임의 요구로까지 확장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와, 집 없는 이웃의 문제를 해결해 주라. 이건 정말 보통 수준의 요구가 아닌데요. 상당히 급진적으로 들리기도 하고요.
네, 급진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충분히요. 하지만 십계명 전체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계약법이라는 그 큰 맥락 안에서 보면 이게 또 설득력을 얻습니다.
아, 계약법이라는 맥락이요?
이 계약의 근본 정신이 뭐였습니까? 바로 애굽에서의 그 끔찍했던 노예 생활 경험이에요.
네, 그렇죠.
그 고통을 기억하면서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는 다시는 그런 비극, 그러니까 빚 때문에 땅 잃고 집 잃고 결국엔 노예로 전락하는 그런 사회적 약자가 생기지 않는 공동체를 만들라. 이게 계약의 핵심 목표였다는 거죠.
아, 과거의 고통을 반복하지 않기 위한.
그렇습니다. 안식년이나 희년제도가 바로 그 증거잖아요. 빚을 탕감해주고 빼앗겼던 토지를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라는 명령. 이게 바로 이런 사회구조적인 문제 해결을 목표로 한 거였죠.
그렇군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황금률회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네.
이걸 여기에 적용해 보는 거예요. 집 없이 떠도는 사람의 가장 절실한 소망이 뭘까요?
당연히 자기 집이죠.
그렇죠. 당연히 자기 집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 이게 바로 이웃사랑의 가장 구체적인 실천이다. 이런 해석이 나오는 겁니다.
아, 그렇게 연결되는군요.
네, 또 성경에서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시는 건 종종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그러니까 나를 대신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겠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거든요.
아, 사람을 통해서.
네, 그러므로 집 없는 이웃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단순히 인도주의적인 행위를 넘어서는 거죠. 하나님의 그 정의로운 통치를 이 땅에 실현하는 일에 동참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계약법 정신에 입각하면 그저 개인적인 욕심을 누르는 차원이 아니라 사회 구조적인 문제 해결로까지 나아가는 거네요. 와.
네, 훨씬 더 적극적인 거죠.
그렇다면 신명기에서 가장 먼저 언급된 구절 있잖아요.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이 구절도 단순한 간음금지 그 이상의 의미가 있겠군요.
물론입니다. 훨씬 깊은 의미가 있죠.
이 구절이 왜 그렇게 중요하게 또 맨 앞에 나왔을까요? 당시에 구체적인 사회 상황과 연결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 구절의 무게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당시 고대 근동 사회의 그 혹독한 현실을 좀 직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혹독한 현실이요?
네, 예를 들어 가뭄이나 전쟁 같은 재앙이 닥치면 농사는 망하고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해 빚을 질 수밖에 없었죠.
그렇죠. 생존을 위해서.
그 빚을 못 갚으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땅을 넘겨야 했고 마지막에는 살던 집마저 빼앗기게 됩니다.
아, 모든 걸 잃게 되는군요.
그러면 한 가정이 그냥 완전히 해체되는 그런 비극이 발생하는 거예요. 남편은 이제 떠돌이 품팔이꾼, 소위 머슴 신세가 되는 거고요. 아내와 딸들은 부잣집에 들어가서 식모살이를 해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상 여종과 다름없는 신분이었죠.
아, 여종이요?
네, 아이들 역시 남의 집 허드렛일 하거나 뭐 애 보는 일꾼으로 팔려나가기 일쑤였고요.
정말 비참했네요.
특히 여종의 처지는 더 비참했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의 재산 목록에 포함되는 말 그대로 소유물 취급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아니라 물건처럼.
네, 그러니 고된 노동력 착취는 기본이고 심지어 주인의 성적인 욕구를 채우는 대상으로 전락하기 쉬웠습니다. 슬프게도 이런 일은 고대 사회에서는 아주 공공연하게 벌어졌던 비극입니다.
정말 끔찍하네요.
하지만 이스라엘의 계약법, 특히 안식년과 희년법은 바로 이러한 비인간적인 현실에 아주 강력한 제동을 겁니다.
아, 계약법이 여기서 역할을 하는군요.
네.
계약법 아래에서는 노예는 영원한 소유물이 될 수가 없어요. 육 년을 일하고 제칠 년째 안식년이 되면 반드시 자유를 주어서 해방시켜야 했습니다.
아, 해방시켜야 한다.
더욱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그냥 빈손으로 내보내는 게 아니에요. 그동안의 노동에 대한 합당한 품삯을 넉넉하게 주어서 고향으로 돌아가 자립할 기반을 마련해 주려고 했다는 점입니다.
와, 품삯까지 넉넉하게 줘서 보내라. 정말 파격적인데요.
그렇죠. 이게 핵심입니다. 계약 공동체 안에서 여종은 주인의 성적 놀이개나 영구적인 노동력이 아니라 잠시 어려운 형편 때문에 맡겨진 존재이며 언젠가는 반드시 남편과 자녀에게 돌아가 온전한 가정을 회복해야 할 인격체로 존중받아야 했다는 겁니다.
아, 회복해야 할 인격체.
네. 따라서 내 이웃의 아내, 여종을 탐내지 말라는 이 계명은 단순히 남의 아내랑 바람 피우지 말라 이런 성윤리 규정을 훨씬 넘어선다는 거죠.
훨씬 넘어선다.
네. 이건 가난 때문에 팔려와서 가장 취약한 상태에 놓인 여종을 성적인 대상으로 착취하지 말고 그녀가 다시 온전한 가정을 이루고 인간다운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격적으로 보호하고 존중하라는 당시 사회 통념을 완전히 뒤엎는 지극히 혁명적인 요구였던 것입니다.
와, 혁명적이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니네요.
그렇죠. 주변의 다른 어떤 고대 종교나 법전에서도 이처럼 약자의 인권, 특히 여성 노예의 존엄성과 그 가정 회복 가능성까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명시하면서 보호하려 한 예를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군요.
이건 하나님과의 계약이 추구하는 핵심 가치, 즉 가정의 보호와 회복과 직결되는 아주 중대한 명령이었던 겁니다.
정말 충격적이리만큼 깊이가 있는 해석입니다. 계약법의 관점에서 보니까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가 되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그 뒤에 나오는 남종이나 여종, 소나 나귀를 탐내지 말라는 부분은 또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종이나 가축에 대한 탐심 금지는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까?
남종이나 여종의 경우도 앞서 설명드린 맥락과 거의 동일합니다. 그들을 단순히 부리는 물건이나 영구적인 소유물로 취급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인격체로 대하라는 거죠.
그렇죠. 언젠가는 자유인이 되어서 독립적인 삶을 살아야 할 존엄한 인격체로 대우하라는 계약 정신의 재확인인 셈이죠.
그렇군요. 그럼 소나 나귀는요? 가축은 왜 탐내지 말라고 했을까요?
소나 나귀 같은 이제 노동력을 제공하는 가축에 대한 탐심 금지 조항도 이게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단순히 남의 재산을 욕심내지 말라는 차원을 넘어서요.
네, 그 이상이 있다고요?
네, 생계를 위해 일하는 짐승이라 할지라도 혹사하거나 학대하지 말고 배려하라는 윤리적인 요구까지 담고 있는 겁니다.
아, 동물 복지에 대한 개념까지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안식일에는 사람뿐만 아니라 가축도 반드시 쉬게 해야 했어요.
또 밭갈이같이 힘든 노동을 시킬 때는 그 수고를 생각해서 특별식으로 콩을 섞은 여물을 먹이는 등의 배려가 당연시되었습니다.
와, 특별시까지요.
네, 성경 신명기에 보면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라는 유명한 구절도 있잖아요.
네, 들어봤어요.
그게 일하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곡식이라도 좀 뜯어먹을 수 있도록 허용하라는 거거든요. 말 못하는 짐승의 고통까지 헤아리는 그런 세심함. 이것이 바로 계약 공동체가 추구해야 할 생명 존중의 정신을 보여주는 거죠.
정말 놀랍네요. 짐승까지 배려하는 계약 정신이라.
네. 결국 이 제십 계명은 앞에 나온 아홉 개의 계명 전체의 정신을 다 아우르면서 마무리하는 뭐랄까 결론적인 성격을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십계명의 총정리 같은 느낌이군요.
그렇죠. 왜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모든 신들을 버리고 오직 유일신 여호와만을 섬겨야 하는가? 그 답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신이 심지어 노예나 여종, 가난한 자, 또 나아가서 말 못하는 짐승의 권리와 복지에까지 이렇게 구체적인 관심을 보이면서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보호하라고 요구했습니까?
음, 없었겠죠.
네. 여호와 신앙은 어떤 추상적인 교리나 내세의 구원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땅 위에서 사회 정의를 실현하고 가장 약한 존재들까지 보호하면서 함께 살아가는 구체적인 계약의 실천과 결코 분리될 수 없다. 이것을 이 마지막 계명이 아주 강력하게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와, 정말 십계명의 의미가 새롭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이 자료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성경의 가르침이 종종 가난이나 무소유 자체를 무슨 이상적인 미덕으로 여기는 것처럼 심각하게 오해되어 왔다고 아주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하고 통렬한 지적입니다. 그리고 그런 오해가 역사적으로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초래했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있어요. 중세 수도원 운동이 대표적입니다.
아, 수도원이요? 청빈을 강조했잖아요.
그렇죠. 수도사들 개인적으로는 청빈과 금욕을 실천하면서 높은 영적 경지에 도달하려고 노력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속한 사회 전체는 대다수 농민이 땅에 묶여서 노예나 다름없는 비참한 삶을 살았던 농노제로 깊이 타락해 있었거든요.
아, 개인의 청빈과 사회의 타락이 공존했군요.
네, 자료는 이것이야말로 신앙의 본질을 완전히 왜곡한 결과이고 더 나아가서 제구 계명에서 그토록 경고했던 거짓 가르침에 사회 전체가 속아 넘어간 비극이라고까지 아주 강하게 비판합니다.
와, 정말 강한 비판이네요.
네, 성경, 특히 이 계약법의 핵심 메시지는 가난을 감수하라가 아니라 가난의 뿌리 뽑으라는 것입니다. 모든 구성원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 즉 의식주의 기본적인 필요가 해결되는 그런 정의로운 사회를 건설하는 것. 이게 계약 공동체의 지상 목표였다는 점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가난 수용이 아니라 가난 청산이 목표였다.
그렇죠. 완전히 다른 방향이죠.
이런 맥락에서 보면 예수님의 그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는 말씀도 종종 심각하게 오해됩니다.
아, 그 말씀도요. 어떻게 오해되나요?
이게 마치 아무런 분별 없이 모든 도움 요청에 그냥 다 응해야 한다는 의미처럼 받아들여지기 쉽다는 거죠.
아, 무조건 다 도와줘야 한다.
네, 하지만 계약법 정신에 비추어 볼 때 그건 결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건 스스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는 극한 상황, 예를 들어 당장 굶주림에 직면한 사람을 외면하지 말라는 강력한 윤리적 명령인 거죠.
아, 최선을 다했지만 어쩔 수 없는 경우에 한해서군요.
그렇죠. 하지만 자신의 게으름이나 어떤 의존적인 태도를 합리화하면서 도움을 구하는 경우는 단호하게 거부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점을 누구보다 명확히 했어요.
사도 바울이요?
네, 그는 심지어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고까지 아주 극단적으로 강하게 말했습니다.
와, 먹지도 말게 하라. 정말 강한데요?
네, 이건 일할 능력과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태하게 빈둥거리는 사람에게는 어떤 도움도 주어서는 안 된다는 거의 경고에 가까운 지침입니다.
그렇군요.
마찬가지로 무분별하게 재정 보증을 서주는 행위처럼 상대방의 어떤 책임감 있는 노력을 저해할 수 있는 그런 도움 역시 계약법 정신과는 거리가 먼 거죠. 그는 천막 만드는 노동을 통해서 스스로 생계를 유지하면서 선교 활동을 했고요.
아, 직접 노동을 했군요.
네, 그리고 그렇게 번 수입의 일부를 정말로 자립할 능력이 없는 가난한 이들을 돕는 데 사용했습니다.
아, 필요한 사람에게만.
그렇죠. 만약 상속 등을 통해서 재산을 얻게 된다면 그걸 단순히 개인적인 부를 축적하고 즐기는 데 사용할 게 아니라 공동체의 필요를 채우고 사회적 책임을 감당하는 사명으로 인식해야 한다는 것이 이 자료의 주장입니다.
재산이 사명이다?
네. 자료에서 언급된 경주 최부잣집의 그 유명한 가훈 있잖아요. 사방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네, 유명하죠.
그 정신이 바로 이런 맥락이라는 겁니다. 재산은 개인의 소유권을 넘어서 그것을 통해 공동체에 기여해야 할 사회적 책임이 따른다는 인식이죠.
그렇군요. 듣고 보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떠오르네요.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세상으로 보낸다.
아, 네. 중요한 말씀이죠.
이게 결국 신앙을 가졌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단순히 개인적인 영적 만족에 머무를 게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더불어 잘 사는 그런 사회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적극적인 대리인, 뭐랄까 나를 대신하는 자로서의 무거운 책임을 부여받았다는 의미로 해석해야 하는 걸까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계약 백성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는 아브라함의 예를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 그게 단순히 그 개인이나 후손의 번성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랬나요?
네, 궁극적인 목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되는 것. 즉, 온 세상이 하나님의 정의와 풍요 안에서 더불어 잘 살게 되는 세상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조상에게 맡겨진 거대한 사명이었습니다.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 것, 스케일이 다르네요.
그렇죠. 그런데 자료는 현대의 많은 기독교 신앙이 이러한 창조적이고 사회 변혁적인 사명감을 완전히 상실한 채 지극히 개인적인 구원 문제나 뭐 죽음 이후의 천국행에만 과도하게 몰두하는 경향이 있다고 아주 통렬하게 비판합니다.
아, 현대 기독교에 대한 비판이군요.
네. 이 땅에서 벌어지는 그 수많은 불의와 고통, 사회 구조적인 문제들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거나 애써 외면하는 태도. 이걸 자료는 도깨비 신앙 혹은 나그네 신앙과 같다고 신랄하게 꼬집습니다.
도깨비 신앙, 나그네 신앙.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네. 그리고 이러한 왜곡된 신앙이야말로 결국 제구 계명이 그토록 경고했던 거짓 가르침에 속아 넘어간 비참한 결과라고 진단합니다.
아, 그것도 구계명 위반이다.
그렇죠. 오늘날 교회가 사회로부터 신뢰를 잃고 심지어 개독교라는 그런 멸칭으로 비판받는 지경에 이른 근본적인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 이 자료의 주장입니다.
네, 안타까운 현실이죠.
강단에서 선포되는 설교가 현실의 구체적인 삶의 문제들, 즉 가난, 불의, 차별, 뭐 환경 파괴와 같은 이런 문제들을 다 외면하고 단지 개인적인 심리적 위로나 내세의 축복만을 반복해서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자료의 거친 표현을 빌리자면 정말이지 개 짖는 소리만도 못한 것이 될 수 있다는 통렬한 자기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개 짖는 소리만도 못하다. 정말 강한 표현이네요.
네. 위협이 닥칠 때 짖어서 경고하는 개보다도 못한 아무런 의미도 영향력도 없는 공허한 외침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절박한 위기의식의 표현인 셈입니다.
오늘 우리는 십계명의 마지막 계명 탐내지 말라를 통해서요. 이 명령이 단순히 개인적인 욕심을 다스리는 그런 소극적인 차원을 넘어서는 것을 봤습니다. 사회 공동체 안에 가장 약한 자들을 적극적으로 보호하고 파괴된 가정을 회복시키고 심지어 말 못하는 동물의 복지까지 고려하고 궁극적으로는 가난 자체가 없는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가라는 정말 강력하고 적극적인 사회적 책임을 요구하는 계약법의 핵심 정신을 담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이 현실과 동떨어진 어떤 이상주의나 개인적인 청빈에 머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땅의 구체적인 현실을 변혁하라는 매우 강력한 요구를 담고 있다는 점이 정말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깊이 있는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도 한번 곱씹어 볼 질문을 던져보고자 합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만약 하나님과의 계약이 우리에게 이토록 적극적인 사회정의 실현과 약자 회복의 책임을 부여한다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구체적인 사회 문제들, 예를 들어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는 주거 불안정의 문제라든지 날로 심화되는 극심한 빈부격차, 또 곳곳에서 벌어지는 노동 착취와 같은 이런 현실 앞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시각을 견지해야 하며 또 구체적으로 어떤 실천적인 책임감을 느껴야 할까요?
네, 정말 각자의 자리에서 깊이 성찰해 볼 질문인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십계명 전체를 종합적으로 조망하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통찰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